안녕하십니까, 능이 100km입니다. 오늘은 2023년 10월 22일이고요. 잡버섯도 볼 겸 운동 삼아서 한번 산에 나와봤습니다. 오늘 날씨는 조금 쌀쌀한 편인데 산 타면은 땀 많이 흘리고 기분 좋게 내려갈 수 있고요. 그럼 오늘 한번 제가 원하는 코스에서 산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행하다가 가지버섯 만났고요. 가지버섯이 이렇게 쭉 해서 저기 한 10m 정도 이렇게 줄로 나 있고, 저번 주에 가지버섯을 봤을 때는 이제 막 나오는 상태였는데 이거 비 맞고 지금 많이 자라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까지는 가지버섯 상태들 좋고요. 이거 채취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가지버섯이 추가로 몇 개 더 보여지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능선이 가파르게 떨어지다가 경사도가 낮아지면서 부엽이 쌓이는 자리, 이런 자리들을 가지버섯 주 타겟으로 자꾸 다 돌아다니거든요. 그래서 가지버섯 산행을 하실 때는 그런 지역을 잘 봐두시면은 꼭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계속 참나무밭 지나오다가 지금 소나무 맥구로 지금 나오는 지역에 왔는데 굽더더기 보여줍니다. 소나무 있다고 굽더더기가 또 나옵니다. 지금 이쪽에서도 가지버섯은 몇 개 보여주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 가지버섯 산행을 할 때 새롭게 포인트를 찍어서 한다기보다는 능이 산행 하다가 부엽이 많았던 산들을 선택해서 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능이 산행 하실 때 부엽이 많다 싶으면은 가지버섯 산행 장소로 좋으니까 꼭 한번 이 시절에 들려서 산행하시면 좋습니다. 지금 뽕나무버섯 노균이거든요. 뽕나무 버섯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마랑 공생을 하기 때문에 뽕나무 버섯이 많이 보였다 싶으면은 천마 산행지로 선정하셔가지고 내년 한 5월, 6월 달에 타보시면은 천마 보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지금 능이버섯 썩은 거 몇 개 봅니다. 보시면은 여기도 크게 하나 썩어 있고 여기까지. 이 자리도 그냥 제가 버섯 보려고, 능이버섯 보려고 온 자리는 아닌데 능이버섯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내년에 한번 시간 맞춰서 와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북향 쪽 계속 돌고 있는데요. 운 좋게 송이버섯도 하나 발견합니다. 오늘 기대 안 하고 왔는데 여러 가지 버섯을 봐서 기분이 좋습니다. 방금 송이 채취한데 한 3m? 이 정도 좀 밑에 보니까 능이버섯이 이제 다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 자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람들이 안 오는 자리 같으니까요. 한번 내년에 꼼꼼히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송이 봤던 곳이 북향 쪽이라 남향 쪽 한번 넘어와 봤고요. 남향 쪽에서 지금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는 능이 몇 개 보입니다. 안전하게 하산했고요. 오늘 능이 조금하고 굽더더기 조금, 송이도 2개 받고 가지버섯은 한 4, 5kg 딴 것 같습니다. 지인분들 좀 나눔 좀 하려고 가지버섯 따러 왔는데 의외로 조과가 좋았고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아마 능이버섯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.